따끔. 요거는 이제 쥬베룩이고 콜라겐 부스터라고 하는 거고, 필러는 이제 히알루론산을 이제 채우는 역할을 한다고 하면, 쥬베룩은 콜라겐 이용해 가지고 안쪽에 볼륨을 주면 자연스럽게 볼륨을 안에서 채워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필러는 물질 넣어서 이제 풍선처럼 채우는 거고, 요거는 콜라겐을 점점 확산시켜가지고 차오르게. 필러랑 비슷하고요. 다만 이거는 꺼질 거를 대비를 해서 더 많이, 처음에 좀 더 많이 넣어야 돼요. 요새는 그 필러나 이런 이제 콜라겐 부스터 시술할 때는 니들보다는 이제 cannula로 안전하게 시술하고 있고, 예전같이 좀 위험하다 뭐 이런 인식은 많이 사라졌죠. 그래도 이제 숙련도가 많이 필요하고 또 조심해서 해야 되는 시술은 맞습니다. 이게 안쪽 공간을 확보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박리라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안쪽에서 긁는 듯한 느낌, 그리고 소리도 좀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